하나, 둘, 셋, 넷. 반갑습니다. 미키버거입니다. 오늘 새벽에 애플 비전 프로가 발매되었죠. 어, 가격이 오백만 원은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어, 이거에 관련된 편집본을 지금 만들고 있긴 한데, 일단 제가 <laughs> 해외 커뮤니티 레딧 사이트에서 어, 제-, 웃긴 것들을 발견해가지고 같이 공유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애플 Memories. 이 남자가 지금 가족들을 보고 있어요. 이 남자는 왜 가족들의 동영상을 보고 있는 걸까요? <laughs> 그, 그것은 그가 VR 헤드셋에 삼천오백 달러를 쓴 거를 가족들에게 버림받았기 때문입니다. <laughs> 미친 가격을 까는 그런 유머죠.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에, 이게 VR 헤드셋이 아니고 이제 엠알 헤드셋 또는 에이알 헤드셋이라고 불러야 되긴 한데, 그건 이제 지금 편집본 영상이 만들고 있으니까 거기 다시 설명드리고요. 아, 이거 너무 <laughs> 웃긴데. 그래, 오백만 원은 너무하잖아. <laughs> 왜, 왜 아이들에 대한 가족을 보고 있는 걸까요? 가족을 앞에 두고 버림받은 다음에 보고 있는 거야. 아, 다음 용. 아, 이천사 년까지 기다리지 말고 브이알로 주변, 주변을 둘러싸는 파노라마를 즐기세요. 이거 캐플에서도 지금 되는 거니까. 아, 뭐 디스플레이 차이 이거 다음 영상에서 말할게요. <laughs> 지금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해외 사이트입니다. 번역본이에요. 어떤 헤드셋이 최고의 눈 통과율을 제공하는지에 대한 신중한 <laughs> 과학적 연구 결과. <laughs> 애플 헤드셋 <laughs> 퀘스트는 그냥 눈 하나 붙여놓은 거예요. 장난감 비꼬는 거죠 지금. <laughs> 유머, 유머 게시판이니까 넘어가세요. 최고의 눈 통과율. 근데 사실은 이 reverse pass-through 눈을 보여준다는 거는 메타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기는 해요. 이거 연구 이천십구 년, 이십일 년 이거를 왜 개발을 하고 있냐면은 표정, 눈, 그리고 손짓 이런 것들에서 이제 가-, 많은 것들이 전달된다고 했잖아요. 상대방 서로 사람끼리. 그래서 메타도 하고 있는 거긴 해서 어차피 자기를 까는 거기도 한데 메타가 이런 걸 올렸다면은 아무튼 근데 웃기잖아요. 왜냐면 되게 약간 무섭거든. 이게 통과돼서 보이는 게 아니고 앞에 디스플레이를 하나 더 달아가지고 송출한 거예요. 이거 좀 어색해. <laughs> 아까 그 실시간 방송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실시간 방송을 제가 올려봤는데 자꾸 저작권 때문에 잘리더라고, 잘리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이 지금 짤방으로만 올수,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삼천오백 달러로 당신이 살 수 있는 거 캐프로 두 대와 <laughs> 퀘스트 두 대, 총 네 대에 살 수 있어요. <laughs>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액세서리는 그들이 당신이 어 이거 뭔 소, 어, 번역 이상한데 아무튼 이거는 약간 비꼬는 말이죠. 디자인을 그냥 우스갯소리. 스키 고글처럼, 아 스키란다. 그 수중 고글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스노, 스노클링 <laughs> 이런 것도 팔 거라고. <laughs> 사람들이 내 새로운 애플 비전 프로를 통해 내 실제 눈을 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laughs> 이거 안 되잖아. <laughs> 야, 지금 VR 커뮤니티들은 지금 다 난리 났어요. 비전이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일단 게임이 안 되잖아. <laughs> <laughs> 편리한 유선 포켓 배터리로 두 시간의 배터리 수명. 이거 스타워즈 그거 같은데요. 수백만의 경험 많은 VR 사용자들이 갑자기 웃음을 터뜨린 게 느껴져. <laughs> 한 삼십만 명 보고 있었거든요, 애플 그 발표회를. 다 한 번씩 웃었을걸? <laughs> 이거는 이제 애플 헤드셋을 쓰고 있다 그러면 어, 러블리 이러고 있는 거고, 메타를 쓰고 있다 그러면은 어, 극혐한다는 그런 이제 이십 대 여성들을 약간 비꼬는 그런 유머네요. 애플 빠돌이 빠순이들을 노리는 그런 유머 게시판이죠. 이건 국내에만 그런 게 아니고 해외도 똑같으니까. 원인과 결과, 삼천오백 달러짜리 애플 비전 프로를 <laughs> 가져가게 된다면 와이프라는 재앙이 다가올 것이다. <laughs> 여기 그들이 온다! <laughs> 애플 fanboy VR 커뮤니티에 그들이 몰려온다. 무조건적인 억바를 하려고. 아, 지금 국내 커뮤니티들이 지금 난리 나긴 했거든요. 난리 나긴 했거든요. 뭐 누리앱이나 디씨나 뭐. <laughs> 애초에 VR 관심이 있었었냐고 지금까지. 아, 진짜. 일단 오백만 원은 말이 안 되잖아. 아, 에이, 이거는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건 유머 계시, 유머 게시물들이니까 다음 영상에서 말할게요. 아, 너무 웃기다. 이거는 별거 아닌 것 같고. 오엠지, oh my god, 이건 너무 혁명적. 애플 생긴 거, 파노라마, 제스처, 어 그리고 원격 데스크탑, 그리고 작업 다 할 수 있던 것들이야. 메타에서 지금, 지금 당장 뭐 포케이 액정이냐, 뭐 팔, 팔케이 액정이냐, 그 정도의 차이. 물론 정말 고화질이고 뛰어나긴 하겠지. 근데 메타가 일부러 안 한 거예요. 그 돈으로 때려박으면 되는 거야. 디스플레이 그냥 돈으로 때려박으면 사 케이, 사 케이, 팔 케이 할 수 있어. 메타가 안 한 거야. 접근성 때문에. 아, 진짜. 근데 이제 애플한테 기대할 수 있는 거는 그런 앱의 좀 부드러움, 직관성 그런 것들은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겠지. 메타는 약간은 옛날에 그 피디에이 만질 때 시절 마냥 약간은 불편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 기대해 볼 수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격 차이가 하, 너무하잖아. <laughs> 저기, 저기 광고 개념 유출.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어디서 봤어. 나 이거 <laughs> 애플 이거 진짜 옛날 엠피쓰리 시절에 하던 광고 아니야? <laughs> 너무 웃기다. 다음 유머는 제시 게시판에 한 이, 삼 일 전에 올라왔던 유머, 유머인데요. 어, 미리 예상했던 거예요. 이렇게 될 거 같, 되지 않겠니? 이렇게. 소개합니다. 애플 VR.
<laughs> 첫 화면에 흑인이 나올 거라는데 진짜 흑인 나왔어. 유선 진짜 유선으로 됐어. <laughs> 그리고 직관적인 애플 꼬집기 제스처 똑같이 나왔어. 애플 아케이드의 멋진 게임을 거대한 평면, 나 이거 너무 화가 나. VR 게임은 평면이 아니라고. 이거는 소비자들이 아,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열받네. 평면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고. VR 게임은 평면 게임을 하는 게 절대 아니잖아. 알잖아요, 구독자 여러분. 나 너무 열받아. 그래서 지금 <laughs> 근데 다 맞아 떨어진 게 사실은 진짜 이렇게 나오겠느냐. 정말 우리가 예측 가능한 요런 말도 안 되는 프레젠테이션을 하겠니? 근데 똑같이 나왔어. 애플이 비전을 못 보여준 거예요, 이거는. 하... 평면에 집착을 해버렸어, 얘네가. 프레젠테이션 내내 너무 화가 났어. 그래서 나는 사실 좀 기대를 했거든요. 저는 애플이라면 정말 멋진 프레젠테이션을 보여줄, 보여줄 것이다. 내가, 내가 정말 하찮은 유튜버라서, 내가 보잘것없는 유튜버라서, 하찮은 편집 실력이라서 나의 이 브이알이란 세계를 소, 시청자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게 정말 안타까웠는데, 애플이라면 내가 뭐 자료 화면을 쓸 수 있을 만한 정말 멋있는 장면을 보여줄 것이다 기대를 했어요. 근데 이게 웬걸? 그 멋있는 팔 케이 디스플레이로 하는 거라고 정말 평면을 바라보는 거네. 평면, 평면 디스플레이를 바라보는 것들이네. 바라보는 것들이네. 똑같은 큰 극장의 개념에서 벗어나지 못했어. 그래서 내가 진짜 화가 나는 거예요. 가격? 괜찮아. 게임 안 되는 것도 화나지만 그래, 일단 괜찮아. 소비자 인식을 진짜 엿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라니까 이거는. 일단은 여기까지. 저 애플 좋아해요. 저 아이폰도 갖고 있고 에어팟도 샀었고, 저도 애플 제품 좋아합니다. 아이폰 쓰리 지에스도 샀었었고, 그 옛날 격동의 옴니아 시절과 피디에이와 윈도우 모바일과 그 옵티머스 큐, 쿼티, 그 다음에 아이폰 다 샀었어. 내가 지금 VR 사고 있는데 옛날에는 이런 아이티 기질이 없었을까요? 그래서 화가 나고 너무 더 실망스러운 거야. 지금 애플 주식 꼬라박은 거 보세요. 아, 유머 게시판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저 자세한 얘기는 다음 영상 계속 편집해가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미방.